운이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예. 그래서 운이 많이 받쳐주고 계세요. 남들한테 인정받고 사랑받는 운이요.
아,
그런 운을 지나가고 계세요.
오늘은 어, 전화로 사주를 보기로 해서 예약을 해놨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밤 열두 시예요. 이 상담하시는 분이 가능한 시간에 예약을 해야 돼가지고 본의 아니게 밤 열두 시에 예약을 했는데 제가 한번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이트에서 먼저 예약하고 결제한 후에 시간이 되면 알려주신 번호로 전화를 하는 방법이거든요. 스피커폰으로.
사주천궁 회원님 반갑습니다. 잠시 후 고객님이 예약한 시간입니다. 예약 시간에 다시 전화를 하여 주세요.
아, 제가 열두 시에 예약을 했는데 지금 오십구 분이거든요. 아주 정확한 시간에 전화를 해야 되나 봐요. 그러면 일 분 후에 다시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사주천궁 회원님 반갑습니다. 고객님이 예약한 선생님에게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네, 저 팔십삼 년생이요. 시월 십오일이요.
양력인가요?
네.
오전 여덟 시요?
네.
유희원님, 올해 뭐 계획하시는 게 있으시면 이번 달까지는 조금 힘드시지만 양력 팔월 다음 달부터는 좀 풀리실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어, 그냥 강의해요.
초하루가 지나면 십일 일부터는 하반기가 이제 시작이 돼요. 칠월 달부터는.
네.
그 팔월부터는 뭔가 이제 금전적인 어떤 부분에서 뭔가 결과물도 생기게 되고 다음 달부터 좀 괜찮다고 보시면 되고요.
올해랑 작년이 너무 잘 돼가지고요.
아, 그랬어요?
<laughs> 네, 저 지금 확장을 했, 했거든요.
음, 힘든 환경인데도 경자년 자체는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이제 신축년은 지금보다 더 좋아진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팔월 달부터는. 운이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예. 그래서 운이 많이 받쳐주고 계세요. 그래서 아마도 잘 견디시는 것 같아요. 운이 인성운으로 흘러서
어떤 운이요?
남들한테 인정받고 사랑받는 운이요.
아,
그런 운을 지나가고 계세요.
아, 근데 그게 더 팔월 이후에는 더 좋아진다는 거.
예, 더 좋아질 수 있어요.
여태까지 계속 좋았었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별다른 사건 없이 계속 지냈었어요.
음, 영감도 좋으시네, 보니까. 영감.
영감이요? 영감이 좋다는 게 어떤 거죠?
예. 꿈을 꿔도 뭐 잘 맞고, 초기 남들보다 좀 좋다는 거죠.
조심해야 될 거라든지 뭐.
워낙 뭐 <laughs> 좋으셔서 뭐 지금은 운이 받쳐주고 있으니까 네, 나오시니까
하반기에 뭐 운이 들어와서 언제까지 좀 유지가 되나요?
음, 한 이십 년간은 좋으시겠네요.
이십 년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책임감도 강하시고 또 사업은 계속 하실 분이시고요. 사주는 되게 좋으세요.
음,
그 내가 살아갈 미래가 되게 좋으시다는 거예요.
네,
아, 사주팔자가 아무리 좋아도 운에서 받쳐주지 않으면은 사실 힘든데
네. 그게 매년 들어오는 뭐 때문에 조금씩 다르잖아요.
지금 운에서 나무가 들어오는 운이라서 견디시는 거예요.
네.
대운에서.
올해가 나무예요?
아니 올해는 나무는 아니지만 그 십 년에 한 번씩 바뀌는 운이 나무의 운이에요.
네.
나무.
어,
그래서 그 십 년에 한 번씩 바뀌는 운이 주변의 사람들과 또 하는 일이 좀 잘 되는 운으로 그게 한 이십 년간 계속 꾸준하게 흘러가세요.
어,
운이 되게 좋은 케이스예요.
그럼 뭐 조심해야 될 거나 뭐 그런 거는 없어요?
건강은 조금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또 이제 좀 생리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남들보다 조금 더 심할 수는 있어요.
네, 네,
이제 저기 자궁 쪽이나 대장, 그다음에 위 이런 것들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돼요.
네,
금기운도 좀 약하세요. 그래서 이럴 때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아무래도 이제 대장 쪽으로 나타나니까 나중에 좀 이런 부분이 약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대장 같은 경우는 내시경 같은 거 하시면 되니까 이제 아침, 저녁 되게 분주하게 바쁘게 사시고 이제 인성운이 운에서 왔기 때문에 좋은 말만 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음, 네.
정말 대부분들 사주 되게 힘들게 오시는데 뭐 운으로만 보게 되면은 괜찮은 거예요. 이 정도면은. 그리고 또 관운이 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관운이 더 좋으세요, 지금.
관운이 뭐죠?
음, 유명해지는 거. 이것도 되게 하나의 큰 복이거든요.
음, 그렇군요. 조심해야 될 거는 건강 말고 다른 건 없나요?
네. 그 다음 달부터 이제 더 본격적으로 탄력을 받을 거예요.
음, 네,
뭐 지금 유의원님 같은 경우는 말년까지는 꾸준하게 금전운이나 뭐 부족한 건 없이 꾸준하게 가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어, 일은 뭐 내년부터는 뭐 문서운도 더 좋아질 거고요.
알겠습니다. 저는 좋은 거보다 좀 안 좋은 걸 듣고 싶어가지고요. 예를 들면 뭐 구설이라든지 뭐.
어, 조심해야 아니요, 구설도 생겨도요. 다 이겨내요, 지금.
<laughs>
병이, 아니, 병이 들어와도 그 병을 치료할 약을 갖고 계시다니까요. 어, 예, 예.
제가요?
이렇게 좋은 사주는 또 기부 상담하면서 처음 봤네요, 또.
작년에는 어땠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사실 되게 많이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사실 본인은 좀 느끼지는 못하셨겠지만 욕심도 되게 많아지는 시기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얻어온 거지 그냥 가만히 있어서 들어오는 복은 아니었어요. 예, 힘들지만 힘든지도 모르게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음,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된 건 아니거든요. 그만큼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음, 남편은 어때요?
잘 그냥 남편이 되게 많이 있는 듯 없는 듯 그래도 이제 이렇게 <laughs> 있는 듯 없는 듯.
<laughs> 있는 듯 없는 듯이요?
예.
<laughs> 팔십이 년생인데.
띠만 가지고 봤을 때는 남편이 아주 오래된 조상하고도 인연돼서 아마 현생에서 맺어진 것 같아요.
음.
남편 생일 잠깐만 불러보실래요? 양력인가요?
네, 양력이에요.
예, 잠깐만. 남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욕하는 성격인데 남편도 되게 부지런하시네, 이분도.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조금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사고수도 조심하시고 자궁에 일단 충을 한번 맞았기 때문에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어,
일하는 거나 이런 거.
올해요, 올해?
예, 올해. 일단은 건강 교통사고 이것만 좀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는.
음, 잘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웃긴데? 지금 열두 시 십칠 분이에요. 밤이고요. 저는 사실 사주를 믿지 않는 편이에요. 내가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 운이 바뀐다고 생각해서 뭐 사주, 뭐 신점 이런 거에 관심이 정말 일도 없었고, 어, 사십 평생 가서 본 적이 딱 한 번이에요. 타로카드야 재미로 본 적 있지만 사업적으로 좀 궁금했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laughs> 전화를 한번 해봤는데 되게 재밌네요. 근데 사주는 사실 어디서 보나 생년월일시를 넣고 나오는 결과를 가지고 이제 읽어주는 거니까 내용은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것이 백 퍼센트 막 뭐 입증된 건 아니겠지만 듣고 나면 조금 마음이 안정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좀 힘드신 분들이 많이 사주를 보려고 하실 텐데 카운셀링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고 그러면은 좋은 운이 드는 땐 언제나 이렇게 좀 전화해보게 기회가 될 수 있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운이 좋다고 하니까. 남편도 욱하는 성격은 있지만 부지런하다. <laughs> 너무 웃겼어. 근데 올해 건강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건강이 좀 좋지 않았어요. 위가 안 좋아서 막 내시경 하고 그랬거든요. 아무튼 작년에 운이 되게 안 좋았는데 노력을 많이 해서 힘들지 않게 그냥 지나갔다고 하시니까 그 부분도 어떻게 보면 조금 다행인 것 같고, 하반기에는 운이 더 좋다고 하니까 더 열심히 해서 한번, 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국민 주부 유튜버 봉피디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